날씨 좋은 5월의 어느 날, 춘천 삼악산에 다녀왔습니다. 서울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해 이동했어요. 텅 빈 버스 안. 근데 버스를 잘못 탔습니다.
상품권이에요. 식당, 편의점, 커피숍, 택시비까지 다 되는 겁니다. 예, 조심히 올라가시면 돼요.
이제 올라갑니다. 코스는 들머리부터 꽤나 가파르고요. 이렇게 편한 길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가다 보면 금방 상원사라는 절이 나오는데 여기서 잠깐 쉬어가는 게 좋습니다. 금방 가파른 길이 나오거든요. 정상까지 가는 길은 짧지만 아주 굵은 편이에요. 중간중간 사진을 찍기 좋은 장소들이 있는데 여기선 꼭 사진을 찍고 가야 합니다. 의암호가 보이는 게 정말 예뻐요. 의암매표소에서 정상으로 가는 길은 대부분 이렇게 가파른 암릉 구간입니다. 전망대에 올라가면 춘천 시내까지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어요. 암릉이 가파르다 보니 숨은 차지만 정말 재밌는 길이었습니다. 가다 보니 벌써 정상, 해발 654m입니다. 등선폭포로 내려가는 하산길은 올라왔던 길과는 다르게 정말 쉬운 코스예요. 갑자기 등장한 333계단. 계단에서 다람쥐도 만났습니다.
가지마. 오, 맛있겠다. 짜장전밥.
평소엔 라면을 잘 먹지 않지만 산에서 먹는 라면은 정말 맛있어요. 시간이 늦어 다시 내려가 봅니다. 하산길에는 흥국사라는 작은 절이 있는데요. 이 절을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신비한 계곡길이 펼쳐집니다. 하산길은 전체적으로 아주 편안하면서도 아름다워요. 기암괴석들 사이로 정말 신비한 폭포들이 계속 이어져요. 여기가 바로 등선폭포예요. 아주 좁은 협곡인 금강굴을 지나면 오늘의 등산은 끝이 납니다.
내려오면 아주 가까이에 정류장이 있어요. 버스가 오는데 안 일어나 있으면 그냥 가버릴 수도 있어요. 미리미리 일어나서 기사님을 반겨주세요. 순간이동. 마지막은 역시 닭갈비. 맛있는 닭갈비를 먹다 보니 경춘선을 놓칠 위기. 정말 미친 듯이 뛰었어요. 끝났어요.